네, 안녕하세요. 다정한참견의 다엘입니다. 오늘은 진심으로 연락하면 재회가 가능한 경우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큼지막하게 딱 한 가지의 내용만 전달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별 후에 상대방과의 재회를 바라보는 분들 중에서 이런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그거는 바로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와닿지도 않는 나만의 진심을 자꾸 전하려고 한다는 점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내 입장에서만 진심이랍시고 재회 고백을 한다는 거예요. 사람이 이별 후에 마음이 너무 급하고 감정이 안 달라서 시야가 좁아져 있을 때는 내가 상대방에게 전하고 싶은 말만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편지를 쓰건 카톡 장문으로 전하건 전화를 하건 실제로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건 내가 하고 싶은 말만 줄줄 전하는 게 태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반쪽짜리 소통밖에 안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상대방이 충분한 고민 끝에 이별을 결심했다면 사실 상대가 지금 당장 나라는 사람을 어떻게 인지하고 있을지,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지에 대한 자기 객관화가 뚜렷해야 하거든요. 그런데 내가 전하고 싶은 말만 많고 정작 상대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 어떤 말을 듣고 싶을지, 또 어떤 말을 듣기 싫을지 이 부분에 대한 생각과 계산 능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사실 재회에 있어서 중요한 건 진심이 아닙니다. 가끔 진심은 통한다 라는 말이 있죠. 하지만 적어도 재회에 있어서 저는 이 말이 거짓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굳이 진심이 아니어도 내가 상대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고 상대에게 득이 될 부분이 생기면 상대방도 그 만남을 거절하기 쉽지 않습니다. 다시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면 헤어지고 간절한 내 마음을 가지고 백날 진심을 전하려고 해봤자 그게 상대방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불쌍해서, 안타까워서 정 때문에 다시 만나주는 걸 제외하고는 재회를 선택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누구나 사람은 자신에게 필요한 가치를 제공하는 사람에게 끌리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상대가 이별을 선택했다면 당연하게도 이제는 나와의 관계에서 끌릴 만한 가치가 없다라고 판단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상대방은 건강하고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는 사람이라고 쳐볼게요. 그런데 내가 그런 것들을 잘 충족시켜주지 못해서 헤어진 거죠. 상대방은 평소에 헬스하는 것도 좋아하고 건강 챙기는 걸 좋아해서 식단 관리도 좋아하고, 그래서 연애를 이어가면서 연인과도 이런 생활 패턴을 잘 공유할 수 있고 나눌 수 있으면 그 사람과 관계가 더 진전이 커지고 더 깊어진다고 느낄 만한 사람인데 정작 나는 그러지 못했던 거죠. 건강하게 사는 걸 떠나서 너무 과도하게 음주를 즐기거나 어떨 때는 끼니도 잘 챙겨 먹지 않고 대충 과자로 때운다거나, 그래서 상대방이 느끼기에 이런 부분이 너무 안 맞는다고 느꼈고 너무 신경을 많이 쓰게 되면서 스트레스까지 커지니까 이별을 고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럴 때 나를 붙잡고자 하는 상대방이 이제 와서 나 이제 정말 열심히 운동을 시작해볼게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솔직히 잘 와닿지 않아요. 여기서 최소한의 반전을 주려면 나 최근에 런닝도 시작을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인터벌까지 하게 됐어. 5km씩 해보니까 정말 몇 주도 안 돼서 효과가 너무 크더라. 단순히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머리도 되게 맑아지는 느낌이 들고 아이디어도 많이 떠오르더라고. 그래서 너가 왜 이렇게까지 활동적인 생활을 좋아했는지 내가 많이 느꼈어. 더불어서 자연스럽게 술도 끊다 보니까 매일매일 에너지 넘치는 느낌이 뭔지를 알겠더라. 이를테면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관심사와 니즈를 반영한 구체적인 변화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야 상대 입장에서 이 사람이 진짜 조금 달라진 것 같기는 하다 라며 호기심과 기대감을 느낄 수 있는 거고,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런 걸 진심으로 받아들여요.
제가 최근에 읽었던 책의 표현을 빌리자면 이런 노력들이 심리학적으로는 곧 가치 제공과 친숙성 효과를 자극을 해서 궁금증을 유발시킬 수 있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또 다른 예시로 상대방은 유머 감각이 잘 통하고 자부심이 있고 가끔씩은 카리스마 있는 결단력 있는 모습을 원했는데 만남을 이어가면서 상대방이 여러 번 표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태까지 계속 눈치 없이 그냥 더 잘할게 라는 말만 반복을 해왔던 거예요. 내 입장에서는 상대방이 그저 나를 만나주고 있다는 거에만 감사함을 느끼고 정작 뭘 어떻게 노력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으니까, 괜히 상대방의 심기를 건드리고 싶지 않으니까 본인도 모르는 노력이라는 걸 하겠다고 자꾸 이야기를 해왔던 거죠. 그래서 스스로 아무것도 모르고 어떤 노력을 해야 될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내가 정말 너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뭐든지 다 하겠다, 진심을 보여주겠다 라고 말을 한다면 상대방은 자꾸만 벽과 이야기를 나누는 느낌을 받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황은 인지부조화를 만들어내게 되고 상대방으로 하여금 자꾸만 더 이질감을 느끼게 만듭니다. 그래서 점점 더 멀어지게 될 가능성이 높죠. 결국 상대방이 원하는 건 눈치껏 내가 알아서 파악을 하고 가끔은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였잖아요. 그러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를 들면 최근에 내가 회사에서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는데 그 안에서 평상시 나의 모습과는 다르게 조금 더 결단력 있는 말과 행동을 이어가봤다. 그랬더니 자신감도 붙고 실제로 좋은 결과도 나왔다. 아마 너라면 이런 거를 원했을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는 분명히 너의 영향이 큰 것 같다. 그래서 한 번쯤은 이런 이야기를 꼭 전하고 싶었어. 약간 이런 느낌이 되어야 상대가 원하는 매력을 내가 정말 제대로 이해를 하고 있구나, 그리고 그걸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거를 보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게 바로 상대방이 원하는 진심이라는 거죠. 연애 상담을 하다 보면 진짜 진심을 전하고 싶다는 말을 하는 분들이 정말 정말 많거든요. 하지만 진심은 상대방의 니즈를 정확하게 알고 그거를 채워줄 때 비로소 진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제발 한 번만 만나줘. 차단만 하지 말아줘. 그때까지 다른 이성만 만나지 말아줘. 이런 간절한 호소죠. 이것 또한 내 딴에서는 정말 간절하게 진심을 전하는 건데 이런 경우도 결국 상대방에게 부담만 줄 뿐이죠. 다르게 해석하면 진심이라는 말로 위장한 감정적 의존으로 보일 수 있는 겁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상대방이 원하는 매력적인 모습. 그거는 사실 연애를 하면서든 헤어지고 나서든 상대가 평상시에 나에게 보여줬던 어떤 관심사나 질문 속에서도 충분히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이를테면 상대방이 평상시에 아, 나는 이런 특정한 상황에서 이렇게 하는 모습이 조금 멋있어 보일 때가 있는 것 같아. 최근에 드라마 속 어떤 주인공이 이런 행동을 했는데 좀 매력적이더라 라고 했던 순간들이 떠오른다면 그런 힌트를 잡아서 내가 변화해야 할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제대로 된 과정과 결과를 가지고 접근할 수 있다면 적어도 당장 받아주지는 않을지언정 어느 정도의 호기심과 호감은 불러일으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리를 해보면 재회의 핵심은 진심을 전하는 게 아니라 상대의 니즈를 읽는 눈치와 센스, 그리고 그에 맞는 제안을 하는 게 가장 관건이다. 그리고 사실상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게 진심으로 느껴진다. 그래서 내 입장에서의 진심은 그냥 이 과정을 돕는 하나의 작은 도구일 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그래서 진심을 준비하기 전에 먼저 상대방이 원하는 게 뭔지, 내가 어떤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게 모든 이별 사연에서 공통적으로 적용이 될 수밖에 없는 재회 방법 중에 하나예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다정한참견의 다엘이었습니다.